대금의 탄생. 바람 사이로 울리는 그 깊고 맑은 소리, 바로 대금입니다. 그 소리 그냥 나는 게 아니에요. 대금 탄생의 작은 여행을 시작합니다. 장인은 두꺼운 대나무 한 뼘으로 속이 좁은 쌍골대를 고릅니다. 잘 말린 뒤 속을 파내어 소리길을 만들어주는 건 마치 악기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느낌이죠. 이제 중요한 천공 부분에 대나무 껍질로 된 투명한 막을 붙여요. 바람이 이 막을 스치면 위잉하는 고유의 울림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대금의 숨결이죠. 본체에 여섯 개의 손구멍과 피치를 조정하는 작은 구멍을 정확히 뚫고 금속 장식을 붙여 마무리하면 마법 같은 준비 끝! 이제 연주만 남았습니다. 입에 대고 첫 숨을 불어넣으면 그 울림은 마음 깊은 곳까지 퍼집니다.